자, 주식 십오 년 경력의 대표 전문가 임태풍 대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월 십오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삼성 신규 사업 발표로 인해서 긴급 인수합병 유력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 바로 여러분들이 이월 십육일 내일 아침에 매수해야 되는 종목까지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도록 챙겨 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자, 여러분들이 바로 내일이죠. 이월 십육일 금요일날 아침에 반드시 매수해서 단타로 수익 챙겨야 되는 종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월 십오일 오늘 새벽에 삼성 긴급 공시로 인해서 폐배터리 이차전지 관련해서 인수합병이 유력한 삼성 투자 종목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내일부터 폭등이 들어갈 것으로 예측되면서 기사가 막 공개되겠죠. 그러면 삼백에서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올 그야말로 황금 같은 종목이라는 거죠. 자, 이 종목 제가 육 개월 동안 정말 정말 고생하면서 여의도로부터 발굴한 그런 종목이고, 반드시 여러분들 이월 십육일입니다. 바로 내일 금요일날 아침에 매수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늦게 매수하면 그땐 늦다. 아침 한 열 시 전후로 그냥 기사가 발표돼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당히 유력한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나라고 챙겨드린 요 종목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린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 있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이월 십오일 날 기사가 터져서 삼성이 이월 십육일 날 인수합병을 발표할 상당히 유력한 요 종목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구오일칠에 사구삼오 번호로 황금이라고 딱 한 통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요 황금 종목 어떤 건지 궁금하다, 나도 좀 알려달라, 정말 정말 궁금하다, 이런 좀 진심을 담아서 황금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바로 내일 이월 십육일 아침에 매수해서 수익 챙길 수 있는 삼성 인수합병 유력 종목이 어떤 건지 무료로 공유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전반적인 코스피 시장 여러분들과 함께 짚어보면 전반적으로 코스피가 조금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나우라든지 다스닥 해외 종목들의 상승이 있기 때문에 이월 십육일 내일 장도 좀 좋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이렇게 삼십 퍼센트씩 올라가는 종목들은 항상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죠. 오늘만 해도 제가 여러분들께 덕성이라든지 서남 같은 종목 집중해라 라고 말씀드렸고, 제 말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챙길 수 있었다. 자, 수익 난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오늘 제가 드린 요런 종목들 매수 못하신 분들도 실망하실 필요 없어요.
자, 누가 뭐래도 이월 십육일 바로 내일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은 어떤 거다? 오늘 터진 삼성 공시로 인해서 막대한 투자 자금으로 인수합병 유력한 황금 종목이 내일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 수익 한번 챙기고 싶다, 나도 막 삼십 퍼센트씩 수익 챙기고 싶다 하시는 주식 초보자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께서는 제가 드리는 요 황금 같은 종목, 황금 종목으로 매매하시면 내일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아무나한테 공유해 드릴 거 아니고 반드시 저 탓 안 하고 내일 아침에 빨리 아침에 매수하실 분들만 공유 받으세요. 내일 점심 이후로 매수하면 그때는 고점 물려서 늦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바쁘더라도 시간 내서 임부장이 시킨 대로 아침에 요 황금 종목 매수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구오일칠에 사구삼오 번호로 황금 같은 종목 알려달라, 그런 마음 담아서 황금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좀 상담이 필요하다, 얼마에 팔고 얼마에 사면 좋을까 그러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언제든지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구오일칠에 사구삼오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상담하고 싶은 종목들 종목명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종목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면 좋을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궁금한 종목들에 대해서도 매수가, 매도가 짚어드릴게요. 무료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상담받고 주식으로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